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태극도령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선생님. 뭐 무속 선생님한테 상담을 하러 가면요, 굿을 하라고 하잖아요.
네네.
뭐 나한테 좋으니까 일단은 하라고 하는 걸 텐데, 그거는 그럼 많이 하면 할수록 더 좋아지는 건가요?
그렇죠.
아니면 조금 독이 될까요?
여러 번을 해서 할수록 운이 좋아지고 기분도 좋고 하는 일이 더 잘 되는 사람들도 또 있거든요. 정직한 선생님 만났을 때에 예, 자주 이렇게 해주면은 잘 돼서 자주 해주는데 아무 문제 없죠. 그런데 이제 잘 되는 것도 없으면서 이제 가스라이팅 당하면서 굿을 여러 번 하는 경우, 이런 경우에는 <laughs> 문제가 있죠. 자기가 가스라이팅 당하고 돈도 막 뜯기면서 막 억지로 하게 되고 겁먹어서 굿을 하게 되고, 그렇게 이제 그런 선생님, 그런 무당을 만나서 굿을 하면 그 무당이 아무리 굿을 뭐 멋있게 해준다고 해도 제대로 하겠냐고요. 그 제갓집에 돈을 빼기 위한 수단인데 과연 그런 곳에서 여러 번 해봤자 뭐가 좋겠어요. 오히려 금전적인 피해가 발생이 될 수 있고, 조상님들이 시끄러워지고 어지러워져서 환란이라고 하죠. 풍파가 터질 수 있고 분란이 일어나고 굿하고 나서 재수 없는 일이 터질 수가 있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어떤 선생님을 만나느냐, 어떻게 빌어주는 분, 정직하게 기도하면서 살아가는 선생님을 만나느냐 안 만나느냐에 따라서 덕을 보느냐 못 보느냐, 굿을 하고 나서 좋아지느냐 안 좋아지느냐가 결정이 되는 거지 횟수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태극도령 선생님한테 와서 굿을 뭐 한 번을 하든 10번을 하든 좋아지면 좋아졌지 독이 될 건 없다.
제가 뭐 자랑이지만 아직까지 그 돈 들어간 것만큼 후회하거나 이렇게 그런 신도분은 없습니다. 한 명도 없습니다. 저는 여러 번 시키지도 않지만 또 가끔 간혹 그 봄에 했는데 가을에 또 해달라고 하시는 분이 있어요.
그럼 혹시
저는 1년에 많이 해봤자 많이 하는 사람은 두 번이에요. 대부분은 한 번씩 밖에 안 하고, 자기가 와서 해달라고 하는 경우에는 자기가 직성이 있으니까 뭐 또 돈이 잘 돌고 잘 되니까 많이 해봤자 두 번까지는 해봤는데, 대부분 해서 잘못되고 뭐 힘들어지고 금전적인 피해를 봤다 해갖고 저한테 연락이 오고 뭐 선생님 어떻게 돼요, 왜 이래요, 저래요 한 사람은 아직까지 없었습니다. 저는.
아직까지는 없다.
예, 예.
뭐 운이 너무너무 진짜 너무 안 좋아서 한 번에 안 끝나서 한 두세 번씩 하는 경우도 있나요?
아니에요. 한 번에 느껴야 돼요. 운이 너무너무 안 좋아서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한번 했잖아요.
네.
그러면 하고 나서 자기가 조금이라도 느껴야 돼. 아, 좋아지네. 굿하고 났더니 괜찮아지네. 일이 해결이 되고 있네. 느끼잖아. 그 이후에는 자기가 또 해도 하는 건 자기 자유야. 잘 되면서 하는 거니까.
이제 본인이 원해서 하는 건 상관이 없는데 선생님의 권유로 하는 거는 조금은
그렇죠. 그렇죠. 자꾸 너 야 한번 또 해야 돼. 예? 또 뭐 한 3개월 있다 너 또 이거 굿해야 돼. 이거는 사기예요, 사기.
뭐 같은 종류의 굿이 아니라 뭐 이번엔 이거 했으니까 저거 다음에는 뭐 저거 한번 해봐라.
예. 예, 조상 천도제 하고, 다음에는 뭐 살풀이굿 하고, 다음에는 사업 운맞이굿 하고, 뭐 다음에는 또 뭐 조상 합의굿 하고, 뭐 이게 제목만 다르게 붙이지 계속 굿을 시키는 거거든요.
음, 그건 사기꾼이고 사기굿이다.
그거는 사기꾼이에요. 예, 무당도 아니야. 무당 흉내를 내는 사기꾼이라니까요.
음,
신당을 모시고 무당처럼 굿판에서 춤춘다고 무당이 아니라니, 무속인이 아니라니까요. 그렇게 하면서 보여주기 위해서 돈을 벌기 위한 무당을 흉내내는 사기꾼이라니까요.
음.
그걸 무속인으로 보면 안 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뭐 굿을 하면 좋아진다고 해서 네, 뭐 여러 번 하면은 뭐 더 좋아질까? 아니면은 더 오히려 독이 될까 했는데 좋은 선생님한테 가서 하면 좋은 거고, 네, 안 좋은 선생님한테 가서 하면은 독이 되고, 네, 알겠습니다.
약이 되죠. 독이 되죠. 예.
오늘도 좋은 말씀 잘 전해듣고 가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